대회를 지원하는 법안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지원을 위한 법적인 근거가 마련된 만큼 정부 차원의 조직위를 구성하는 등 본격적인 대회 준비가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조경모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만금에서 열릴 세계 잼버리 대회 야영장 조성을 위한 기반시설 관련 용역 중간 보고회, 야영장 상하수도와 주차장 설치 등 현안을 놓고 여러 논의가 이어졌습니다. 전라북도는 먼저 잼버리 지원 특별법 국회 통과에 따른 후속 조치로 기반시설 조성에 필요한 국가 예산을 정부에 요청하기로 했습니다.
어, 정부로부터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근거가 마련이 됐고, 기반시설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어, 국비 확보에 용이해졌다.
새해에는 정부 차원의 대회 준비를 위한 조직위원회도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기금 마련과 수익 사업의 길도 열려 공식 후원 기업을 찾는 데 힘쓰기로 했습니다. 잼버리 용지 매립의 속도를 내고 새만금 국제공항 조기 개항도 서두르기로 했습니다. 대회를 주관할 스카우트 연맹도 본격적인 홍보 활동에 주력하기로 했습니다.
지속적으로 새만금이 이렇게 달라지고 있고 새만금이 이렇게 좋아지고 있다는 것을 홍보도 해 나가야 되겠습니다.
세계 청소년의 축제 이천이십삼 새만금 세계 잼버리 대회를 유치한 지 일 년 삼 개월 만에 본격적인 준비를 위한 닻을 올렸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경모입니다.